이 편. 이쪽아?
아, 저기 세이브하고.
아, 그치? 강제해야지.
세이브. 됐다.
응.
가자. 복불복. 같은 네 개 설치하자.
저 프로필 사진 바뀌었죠? 어, 뭐야?
아니, 아, 일단 카트 내가 있는 거 다, 다 꺼내는데, 일단 이거 다, 다 설치하게. 음.
저 용암 있는 데로 빠져야 돼?
아마도. 자, 나는,
난 사 번, 아, 삼 번 죽은 번.
나는 삼 번.
근데 죽었다 저거 일 번 거래.
아, 안 돼, 나 용암이야.
음.
오, 나, 나 살았다. 대박.
어, 진짜?
삼 번이다, 삼 번.
이 삼 번, 삼 번이가.
응. 봐봐, 삼 번으로 갔다.
어, 야, 그럼 나 뭐타 같아. 어, 나 카트 어떻게 저거 빼지?
와, 나 좀 더 강 막 찍었는데 나 됐다.
찍시는 강의 바로.
오, 있나?
음, 카타는 안 된다고. 삼 번 맞지?
응. 아, 나 쩐다.
어, 뭐야? 오! 용암 보이길래 니 죽은 줄 알았지?
응.
뭐야? 응? 난 니를 지나친 것 같았는데.
어? 지금 우리가 했던 거 있다가 지금 다 보고 있는데?
응.
우리가? 한 거?
아, 니도 보고 있나?
응.
음.
액자 뭐 저 농장 뭐 그런 거.
진짜 맵 넓다.
네, 이거에서 맵이 좀 안 나오는 거다. 어? 누나 보인다.
어, 나 갑자기 나온다.
내 생각에 아마도 이게 엔딩일 듯.
응.
응? 도착이다.
엔딩 맞나?
잠시만. 음. 저기 왔는데? 어? 잠시만. 유치원 깨세요. 유치원 깨서 아마도 엔딩일 것 같다.
아, 왜 자꾸 이래? 걸어가야 되나?
이거 엔딩이다, 엔딩. 빨리 와라.
걸어가야 할 것 같다.
아, 내가 카트 보내줄 거 아니면.
음. 난민됨.
어? 카트가 왔어. <laughs> 카트 왔다, 나한테.
응.
나 보이나? 보면 이쪽이다, 이쪽.
나 피 깎이겠다. 어, 죽었다.
그냥 카트 타고 와라.
아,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카트가 안 된다니까.
왜 안 돼?
그니까.
아, 지금 엔딩 지금 나 먼저 볼 수는 없고.
아, 엔딩! 엔딩이 이게 아니었나?
엔딩이 왔다 지금. 유창 깨면은 저 지금 모래 있거든. 저기 없어져. 없어지면서 엔딩이라고 적혀있을걸.
어, 뭐야.
어, 방금 전에 누나를 본 것 같은데.
나 그냥 나도 절로 갈게.
지금 저기 모, 모래 지금 있는데.
니 어딨어? 니 어딨어?
나와볼게.
음, 음, 음.
마지막, 마지막 부분에서 하는 나라 하면 된다 이거.
음, 음, 음. 왔어.
어디 있어? 어, 찾았다. 이쪽이다.
일로 컴온.
떨어지면 죽을 거면, 죽을 거면 그냥, 그냥 고기 먹고 오지. 자, 이거 유창 깨세요.
내가, 내가 깰게.
그래. 자, 저기 모래를 봐라. 아!
오.
엔딩.
이 엔딩. 아, 그럼 우리 이제, 어, 이제 여기다가 숲 그거,
안 돼, 떨어졌어. 스폰 설정.
아니, 아니, 그거 설정이 아니라 세이브 해놓고,
응.
아, 세이브 너무 가해다. 우리 엔딩인데, 근데 피 안 깎이지 떨어지니까.
응.
피 한 칸 남았네.
나 반칸.
음, 뛰, 뛰어서 가라, 뛰어서.
허덜덜덜.
엔딩인데 우리 뭐 어떻게 할래? 아, 밑에 <laughs> 이게 있었구나. 우리 엔딩도 됐는데 지금까지 일, 이 편 봐주신 분들께 인사드릴래?
응. 콜. 여기 쓰자, 여기. 나 여기, 저기 위는 엔딩이 잘 보이게. 음, 이쯤이면 될라나? 음, 됐다. 이렇게 쓰자. 엔딩.
어, 음, 그럼 내가 이거 이제 말을 할게.
어.
지금까지 어, 일, 이 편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얘 사실 같이 하는 애는 친구가 아니라 저희 친구긴 한데, 어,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가족은 아니고 친구, 그렇게 친한 애는 아닌데 그냥 게임을 같이 <laughs> 하는 애라서 그냥 이렇게 하-, 하게 됐고요. 자꾸 어디로 돌아가더니만. 어, 그리고, 음, 다음에는 되도록이면 컴퓨터로 한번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가 양띵님 팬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인크래프트를 많이 했는데, 어, 다른 게임도 할 거니까 진짜 많이 봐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거는 그냥 저를 구독 많이 해주시고 그러면은, 어, 더, 음, 알려주실 수, 알려줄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얘가 에스에스.